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실비김치찜. 껍항정수육 넣어서 만들었고요. 여기 실비파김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밥, 김. 이건 김인데요. 그냥 김 아닙니다. 짠! 바비킴 우앙 무조미 곱창김입니다. 이렇게 지퍼백까지 이중으로 포장되어 있어요. 그래서 장기간 바삭하게 보관이 가능하고요. 물살이 강한 진도 바다에서 수확한 최상급 원초로 만들어졌습니다. 첨가물 없는 100% 원초에 조미를 하지 않은 김인데요. 밀도가 높아서 풍미가 장난 아닌 김입니다. 김 매니아들은 아실 거예요. 두 번 구워서 진짜 바삭하고 원초를 진짜 좋은 걸 사용해서 드셔보시면 아실 겁니다. 너무 고소하고 감칠맛 짱인 김이라는 거 자신있게 강추드리면서 얼른 먹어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불. 얼마나 먹고 싶던지. 고기 반찬. 와, 쭉 찢어서. 와, 진짜 맛있다. 들기름 넣었더니 아, 너무 배고팠어. 파김치.
파김치랑.
통으로.
파김치 올려서. 배불러. 마지막. 고기 조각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껍항정살 넣은 실비김치찜을 먹어보았는데요. 오늘 진짜 맵고 오늘이 제일 맛있게 된 것 같아요. 들기름 넣었더니 더 맛있었어요. 고기는 입에서 사르르. 그리고 바비킴 우앙의 무조미 곱창김. 진짜 바삭하고 꾹꾹 압축시켜 놓은 것 같은 그런 김이에요. 다양한 요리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진짜 배부르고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